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아틀레틱 빌바오가 무려 사십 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었습니다. 최근 열린 코파델레이 스페인 국왕컵 결승전에서 레알 마요르카를 승부차기 끝에 꺾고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아틀레틱 빌바오는 이번 우승으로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무려 사십 년 만에 스물다섯 번째 코파델레이 정상에 섰습니다. 삼십일 회 우승을 차지한 최다 우승팀 바르셀로나에 이어 두 번째로 우승이 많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십 번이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승이 확정된 순간 아틀레틱 빌바오 선수들, 코칭 스태프 그리고 팬들의 반응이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선수들은 감격해서 눈물을 흘렸고 코칭 스태프들은 모두 경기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또 팬들은 엄청난 소리로 응원을 하면서 사십 년 동안 이어진 무관을 끝냈습니다. 신기한 건 빌바오는 사십 년마다 우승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틀레틱 빌바오는 천구백사 년, 천구백사십사 년, 천구백팔십사 년에 우승을 했는데 이번에도 사십 년 주기에 맞춰서 이천이십사 년에 챔피언이 됐습니다. 이 흐름이라면 이천육십사 년에 또다시 우승을 할 수 있는데요. 진짜 그렇게 될까요? 선수들은 우승 트로피를 들고 경기장을 돌면서 우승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또 빌바오로 돌아온 뒤에는 우승 트로피를 조심스럽게 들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기념사진도 찍었는데요. 챔피언의 기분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재밌는 거는 버스에 코파델레이 우승 횟수가 이십사 회로 돼 있었는데 스프레이를 뿌려서 이십사를 이십오로 바꿨습니다. 다시 깔끔하게 랩핑을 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아무튼 아틀레틱 빌바오 선수들이 우승과 함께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 아틀레틱 빌바오는 스페인 라리가에서 리그 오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사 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승점 차이가 불과 이 점입니다. 챔피언 아틀레틱 빌바오가 챔피언스 리그에까지 진출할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